어떻게? 매일매일? 매일매일 당당하고 예뻐야 돼요. 무심하게, 무심하게, 이렇게 무심하게 툭툭툭. 세련됨, 세련되게. 너무 세련됐잖아. 매일매일 무심하게, 세련되게. 들어오실 때 포스가 딱 있으시니까 아, 한 가닥 하시겠는데요. <laughs> 근데 제가 봤을 때 오늘 뵌 첫인상은 같은 연배에서는 작은 키는 아니시고 상체가 또 등치가 좀 있으신 편이니까 그게 조금 항상 옷 입을 때 소극적이게 만드는 포인트인 거는 그냥 말씀 안 나눠도 알 것 같아. 혹시 그 이외에 고민이 있으세요?
내 나이에 맞게 예쁘게, 내 나이에 맞게 예쁘게 입고 싶은 거지.
음. 어. 어머니가 생각하는 예쁨이란?
고급스러운. <laughs>
그렇지. 자연스러운 멋스러움이 묻어나는, 난 원래부터 멋쟁이였어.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 어머니가 생각하시는 원하는 이미지를 최대한 오늘 제가 styling을 할 때 넣어봐 드리고, 그리고 평상시에 어머니가 옷을 고르실 때의 포인트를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아, 이거 내가 입으면 어울리겠다는 한눈에 탁 캐치할 수 있는 포인트. 믿습니까? <laughs> 어머니가 상체에 비해서는 다소 하체가 빈약하시죠? 상체는 확실히 팔십팔을 바라보는 칠십칠이세요. 제가 말씀드린 꽉 찬 칠십칠. 보시면은 상체하고 하체의 밸런스가 차이가 많이 나죠. 사이즈로 치면 한 사이즈 이상 차이가 나실 것 같아요. 근데 더군다나 그 문제가 엉덩이 살도 같이 빠진다는 얘기지. 기본적으로 갖고 계신 골격, 여기 있는 골반뼈, 그리고 그 골반뼈를 덮고 있는 덧살이 있다 보니 상대적으로 상체와 하체의 비율이 더 예뻐 보이지 않는 원인이 바로 그거인 거예요. 같은 고민을 갖고 계신 우리 플러스 사이즈들의 여왕님들, 오늘 영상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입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입고 오신 옷은 어머니 갖고 계신 바지잖아요. 제일 아쉬운 부분은 사실은 이 뒤에 핏이 안 이쁜 거지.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가 이렇게 남는 거지. 사실은 이게 다 살로 채워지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이렇게 입어주면 훨씬 더 프로포션도 도움이 되고 좀 더 이렇게 시원해 보이는 느낌 들고 어디 가서 옷 못 입는 소리는 안 듣죠. 이런 식으로 가방을 들어주면 옷이 너무 약간 무채색이다 싶을 때의 산뜻함을 가방에서 포인트를 탁 주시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이거를 벗어야 되는 날씨, 이런 니트에다가 바지 하나만 입었을 때 걱정하시는 게 통 있는 바지를 입으면 더 커 보일까 봐 통 있는 바지에 도전들을 못 하시거든. 제가 오늘 그 틀을 깨드릴게요. 잘 어울리시죠? 괜찮으시죠? 밑에 바지가 이렇게 통이 있는 바지도 선에서 한번 보시면 옆에 여기가 충분히 tuck가 있어요. 사이즈도 충분히 이게 이렇게 벌어지는 게 아니라 제대로 들어오고 tuck 부분에서만 여유를 가니까 통이 옆에서 봤을 때 엄마의 바스트하고 떨어지는 이 부분이 밑에 통이 충분히 위에 통이랑 같이 떨어져 주니까 옆모습이 훨씬 더 밸런스가 맞아지죠.
상체하고 하체의 밸런스가 무너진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맞아지는, 등치가 조금 있으신 분들이 전혀 통 있는 바지를 겁을 내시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뭐 포인트는 지금 그겁니다. 팔십팔 사이즈 정도 되시는 분들이 똑같은 고민을 아마 하실 거예요. 그래서 평상시 입고 있으면 내 체온에 의해서 이걸 늘어도 나고 길이 들여지면 훨씬 더 자연스러운 핏이 나오겠지만, 짧은 시간에 당장 나가야 되는 내 뱃살을 가리고 싶을 때 뭐 이런 식으로 살짝만 닫으셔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단짝 주셔서 여유 있게 이렇게 떨어뜨리시는 느낌도 괜찮아요. 조금 더 등치가 있고 사이즈가 있으신 플러스 사이즈들한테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액세서리를 할 때 너무 작아서 오밀조밀해 보이거나 조금 조악해 보이는 거 하지 마시고 볼드한 거. 사실은 어, 목걸이도 더 팔 밀리미터짜리 굵은 게 있었으면 더 좋았겠지만 없어서 일단 두 줄로 해서 좀 더 볼드한 느낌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입으시면 사실은 여행 가실 수도 있고 친구분들 만나실 때도 전혀 손색이 없는 룩. 상의를 같은 소재와 같은 톤으로 세트로 입었을 때 효과는 이런 거예요. 우리가 좋아하는 고급스러움, 있어 보임. <laughs> 이건 좀 마음에 드시나요? 음? 괜찮으신가요? <laughs> 계속 웃고 계셔. <laughs> 행복해서. 지금 어머니한테 선택해드린 되게 바스락거리고 주름이 가도 별로 티가 나지 않은 소재예요. 그리고 도움이 되는 거는 사이즈들이 칠십칠이 넘어가시는 플러스 사이즈들은 컬러가 밝은 컬러를 입거나 이렇게 푸대자루 같은 옷을 입었을 때 더 등치가 커 보일까 봐 되게 걱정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어머니도 어깨가 넓진 않은데 여기 살이 있다 보니까 이게 어깨로 연장돼 보이는 착시 현상이라고 할까? 그게 있어. 그 부분만 사실은 제가 한 번만 살짝만 가려볼게요. 그러니까 이거 할 때 비대칭으로 하는 거예요. 예쁘시네요. 잘 어울리시네요. 엄청 만족, 만족스러워 하시고 계신다. 어떠세요? 어.
이렇게 쏙쏙 들어옵니다.
귀에 쏙쏙 들어오십니까? 되게 분위기가 어떠세요? 고급스럽고 세련돼 보이죠? 여기를 끊어주는 거예요. 하나의 도화지라고 생각하면 선을 자꾸 이렇게 해주는데 그게 일률적으로 해주는 게 아니라 약간 비대칭 되게끔, 그래서 약간 끊어주는 역할을 해준다. 구김 걱정 없이 갖고 다닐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거 되게 추천해드리는 아이템 중에 하나고, 한 두 벌 더 입어도 되겠습니까? <laughs> 이런 셔츠를 입을 때 유의하셔야 될 거는 이 셔츠를 이렇게 앞으로 당겨서 입으시면 이 옆 뒷솔기가 앞으로 나와요. 그러면 그게 어깨 선이 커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옷을 입으실 때는 살짝 뒤로 제껴.
살짝 뒤로 제껴서 그 솔기가 뒤로 넘어가면 어깨가 더 동그래지면서 어깨 넓어 보이는 걸 조금 방지해줘요. 이렇게 지금 화이트 셔츠 되게 박시한 걸 제가 입혀드렸거든요. 어떠세요? 입어보시니까?
상상해도 예쁜데.
그렇죠?
어.
어, 되게 꿀팁은 뭐냐면 지금 입어보시는 룩들을 가만히 보면 톤을 거의 맞춰서 제가 입혀봐 드렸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되게 도움이 돼요. 이것도 마찬가지 화이트랑 블랙을 섞었을 뿐인데 요 블랙을 안에다가 위아래를 맞춰서 입고 얘만 포인트가 가주니까 화이트가 갖고 있는 확장성보다는 블랙이 갖고 있는 축소가 더 눈에 먼저 띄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 정도로만 포인트를 주면 되게 옷 잘 입는 할머니, 되게 멋쟁이 할머니가 되는 거지. 아까 말씀드렸듯이 포인트는 등치가 조금 있으시거나 팔뚝이 있으신 분들 이거를 그냥 마구잡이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퍼지게 이렇게 막 올려버리면 더 등치가 커 보일 수 있는 효과가 있을 수는 있어요. 그래서 두 번만 딱 말아가지고 요 정도로 해서 이렇게 돼보면 같은 옷인데도 불구하고 소매폭이 훨씬 더 작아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는 거죠. 지금 이 바지도 제가 일부러 귀여운 하이탑 운동화에다가 세 번을 롤업했어요. 아마 여자 사이즈 아까 입으셨을 때는 키가 작은 키가 아니셨기 때문에 롤업 할 수 있는 게 거의 막 한 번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럴 때는 그냥 사이즈 자체를 조금 더 긴 바지를 선택하시면 요거를 그냥 귀엽게 말아서 넣으면 좀 되게 경쾌해지실 수 있다라는 거. 그러면 엄마 나이대에 충분히 입을 수 있는 캐주얼 룩이 되는 거지. 근데 점잖고 있어 보이게. <laughs> 그걸 잊어서는 안 돼. <laughs>
생각보다 커 보이진 않으니까.
네, 생각보다 커 보이거나 더 확장돼 보이지 않아요? 아까는 검정색을 이너로 짙은 색깔 안에다가 넣고 바깥에다가 화사한 컬러를 입었다면 이건 약간 역발상인 거죠. 안에를 되게 화사한 컬러를 입고 위에서 그냥 확 그냥 진한 컬러로 완전 포인트를 막 세리 막 석죽일 때 딱 좋아 이런 게. 이렇게 입으면 여름에는 가족들하고 가끔 나들이 갈 때 그러니까 진짜 멋을 아는 할매인 거지. 내가 평상시엔 안 해도 나 기분은 내출한다 약간 이런. 이렇게 입고 다니시면 저는 여름에는 되게 시원해도 보이고 실질적으로 시원하시고 음. 이런 뒷모습 너무 이쁘다. 사실은 우리가 오늘 이래저래 많이 입어봤는데 원래는 목적이 있으셨잖아. <laughs> 우리가 그걸 좀 입고 있었어. 이번 주에 결혼식.
결혼식.
그러면 조금은 격식이 있어야겠다, 그죠? 집에서 위치가 약간 큰엄마 필인데.
대빵.
대빵이야? <laughs> 오늘 마지막 하이라이트는 포스 살려서 큰엄마, 집안의 가장 큰 어른 <laughs> 한번 변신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입고 깃을 눕히지 마세요. 목이 짧아도 포스 있으려면 세워요. 엄마 같은 경우는 이거를 다 못 잠가. 이거를 잠그면 여기가 벌어지니까 그냥 그럴 때는 굳이 잠그려고 애쓰지 마세요. 우리한테 스카프가 있으면 해결이 돼요. 이런 스카프가 있으면 활용을 조금 하시면 좋은데, 그리고 약간 격식이 있어 보이기도 하고 같은 옷인데 분위기가 훨씬 다르죠.
자꾸 예쁘다 근데 하니까 지가 예쁜 줄 알아.
어.
<laughs>
<laughs> 왜 진짜 이쁘다. 오늘 입혀드린 옷은 사실은 이제 목단에서 입는 옷을 가지고 제가 입혀드리긴 했지만 어떠세요?
어.
좀 만족도가 좀 있으셨나요?
많이 예쁜데.
많이 있다고?
응.
헉, 목단 이제 뭐 고객 되시는 거지 뭐. <laughs> 기억하셔야 될 포인트는 핏이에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박시하고 여유 있는 옷에 겁을 내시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거. 어디를 갈 때를 위한 옷을 사는 게 아니라 내 일상에서 입는 옷에서 조금의 엣지를 더해서 입으시는 연습을 자꾸 하시면 훨씬 자신감 있게 옷 입으실 수 있거든요. 저는 사실은 영애 어머님한테 되게 좀 감동이라고 해야 되나? 오늘 되게 촬영하면서 계속 영애가 몽글몽글했어. 왜냐면 자신감이 계속 있으셨어. 그래도. 그러니까 의기소침해 하시지 않고 내가 가지고 있는 체형 조건을 좀 더 난 예쁘게 앞으로 남은 인생 멋지게 살고 싶다라는 그 의지가 어, 뭐 옷을 입으시는데도 전혀 힘든 내색 없이 <laughs> 정말 저도 조금 편하게 촬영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머니. 그러니까 그런 마음이면 될 것 같아요, 앞으로도. 오늘 입으셨던 것 중에서 혹시 어떤 옷이 제일 마음에 드셨어요?
어떤 거라고 보다는 코디를 다 나름 잘해주시는 것 같아서 백 퍼센트 만족.
어.
<laughs>
좋습니다. 저는 오늘 어머니가 입으셨던 것 중에 제 마음속에 베스트 한 투가 있었어요. 제가 그거는 제가 오늘 어머니 선물로 제가 드릴게요. 부산 가시는 양손 무겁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출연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당당하게 예쁘게 소화시켜주셔서 진짜 덩달아서 행복했어요, 어머니.
저도 행복했습니다. <laughs>
<laughs> 자, 우리 대한민국 모든 플러스 사이즈들이요.
예쁘게 당당하게 입읍시다.
<laughs>
<laughs> 행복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산에 사는 육십 대 평범한 주부입니다. 칠십 가까이 되어가는 인생 처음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문가의 손길로 화려한 변신과 카메라 앞에 서게 되는 영광스러운 경험을 해봤습니다. 목단을 통해 내 자신을 어떻게 꾸미고 감춰진 모습을 찾게 되는 좋은 경험을 했습니다. 정 대표님 감사하고 목단의 모든 직원분들 감사했습니다. 목단을 통해 모두 예뻐지세요.